전국!
아리스타라!
아, 이분입니다.
제주도에서 6시 반 비행기 첫 비행기 타고요. 렌트하고 왔어요.
그럼 렌트
지금 렌트하고 끝나면 다시 공항 가야 돼요. 이것 때문에 왔어요.
저희는 지금 제주도에서 아리스님들 만나러 왔습니다.
좋다 좋다. <laughs>
한번 제주 아리스님들이 굉장히 순수하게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한번 취재해 보겠습니다.
어디쯤이죠? 여기다.
돌체.
돌체 돌체 커피.
커피.
원래 기존에 아셨던 분들은 집에서 혼자 하시고, 그다음에 지금 뭐 새로 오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셔가지고 제주도에 점점 흩어져 있는 아리스들이 모이신 거예요.
좋다 좋다.
네. 이제 문 닫고 일단은 다른 외부 손님은 안 받고 네, 조용히 했더니 이렇게 열심히 해요.
대단하십니다.
사진관 가서 현상한 거 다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오.
역시 별님은 어떻게 찍어도 멋있어.
뭐라도 다 나눠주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이게 개인적으로 그냥 선물.
와, 진짜.
제주도 분들은 이래요.
맞아요. 멋있네요. 너무 멋있네요.
그것도 있고 여기 자랑 좀 할게요. 이거 우리 별님한테 받은 사인.
오.
와, 진짜 대박 부럽다. 피부가 막 도자기 피부라고 그러시고.
피부도 피부지만 눈이 너무 예쁘세요.
그렇죠.
눈이 정말 와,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예뻐요.
저도 처음에 별님 봤을 때 눈 때문에 반했잖아요.
당신 나한테도 눈 때문에 반했다 그랬잖아.
뭐? 그래, 근데 당신이 좀 별님한테 밀렸지 이제.
이거는 제주도 사투리인데 제가 염색해가지고.
예. 아, 직접 염색을 하신 거예요?
네.
우와.
이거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아니에요. 어머나.
아니가 아니고 이거 오신 분들한테 저를 만나면 받아요.
아, 감사합니다.
여행 오신 분들한테
요즘은 길거리에서 보라색만 봐도, 예, 맞아요. 보라색만 봐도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선물 받았습니다. 제주도 아리스님께. <laughs> 너무 좋다.
그러니까 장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진짜.
네, 별님을 좋아하더라도 우리끼리만 얘기하면 좋은데 다른 손님들한테는 민폐가 될 수도 있어서 어쩌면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게 편하게 얘기할 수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게 문을 완전 닫으시면 매출에도 영향이 클 텐데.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대단하신 거죠. 대단하신 사장님.
대단하신 사장님 옆에 한번 서보세요. 아, 좋다, 좋다.
잘생긴 신랑 옆에서 찍어도 되나?
아. 혹시 김천 오시면 연락 주세요. 저희가 꼭 식사, 맛있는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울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사진 한 장 찍어줘.
어? 뭐더라?
아리스님들하고.
아, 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구독.